이 둘 중에 하나만 나오더라도 시장은 크게 악화될 소지가 매우 커질 겁니다. 경기 침체에 대한 그런 경각심, 굉장한 위기감 때문에 시장이 더욱더 악화될 소지가 매우 커지게 될 거다. 이런 영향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면 결국 시장에는 다시 큰 충격을 줄 가능성이 매우 크게 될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경민의 부동산 하이킥의 이경민입니다. 자, 며칠 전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코로나가 터진 시점인 이천이십 년 삼월 이후 약 사 년 만에 장중 팔 퍼센트포인트나 하락되면서 매매 거래가 이십 분 동안 중지되는 서킷 브레이커가 발동되었습니다. 우리나라 증시뿐만 아니라 유럽 증시, 특히나 아시아 증시의 낙폭이 굉장히 많이 컸고 미국 증시도 이 년 만에 최대 낙폭을 키우면서 세계 증시의 급락이 찾아왔었습니다. 자, 여러 요인들이 있지만 대표적 요인으로 미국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 심리가 커지면서 공포 심리로 변화되며 낙폭을 키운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직은 경기 침체가 도래되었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다만 이미 경기 침체에 대한 공포가 그리고 그런 우려 심리가 시장에 미리 선반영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찾아올 수 있는 경기 침체에 대한 시그널로 해석하셔야만 할 겁니다. 이미 저는 이 년 전 이천이십이 년부터 지금의 시장의 장세의 흐름을 미리 여러분들에게 말씀해 드린 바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특히 사 분기부터 본격적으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 심리가 커지게 될 거다라고 말씀을 해드렸고, 거기에 따른 심리 위축, 소비 위축으로 인해 부동산 가격에도 영향을 미쳐 이천이십오 년 대세 하락의 전조 증상이 이제 하반기, 특히 사 분기부터 본격화될 거다라고 말씀을 해드린 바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강의했던 영상입니다. 자, 이 당시 이 년이 지난 시점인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 대한 전망까지 말씀을 해드렸었는데, 그 당시에 제가 뭐라고 말씀해드렸냐면 이제 앞으로 하반기로 접어들면서 디플레이션에 대한 위험성이 커지게 될 거다. 이 당시에는 인플레이션이 크게 부각되고 인플레이션이 높아지고 있는 시점에 이미 저는 디플레이션에 대한 위험성을 강조했었습니다. 앞으로 찾아올 수 있는 세계 경기 위기, 경제 위기가 찾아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질 수 있는 시기다라고 말씀을 해드렸죠. 그러면서 이천이십오 년 이후 찾아올 수 있는 대세 하락의 진입의 전조 시기가 요 하반기부터 본격화될 거다라고 말씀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또한 이천이십오 년 이후에 대한 부동산 시장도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이일 날 강의를 해드렸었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이후 세계 경제 침체의 위기가 도래될 가능성이 매우 커질 거다.
경기가 악화되고 세계 경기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내수 경기가 굉장히 침체되면서 오히려 인플레가 아닌 디플레에 대한 위기론이 크게 발생이 될 거고 거기에 따른 디플레 심리가 작용될 거다. 그러면서 기업의 투자가 위축되고 또한 미중 무역 분쟁의 전쟁이 앞으로도 장기화될 거다. 자, 지금 반도체 시장에 따른 우리나라 미중 수출에 대한 미국 견제뿐만 아니라 제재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매우 커지게 될 겁니다. 거기에 따른 우리나라의 수출에 대한 문제도 발생될 소지가 매우 커질 겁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오 년 이후 찾아올 수 있는 대내적 요인 악화, 디플레이션에 대한 심리가 작용이 되면서 심리가 위축되고 소비가 위축되고 수요가 감소되면서 미분양이 자연적으로 적체가 되고 입주 물량이 들어오고 또 이천이십오 년 이후에는 다시 역전세가 발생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해드렸었습니다. 지금 큰 폭으로 상승되고 있는 전세 가격이 이십오 년도에는 다시 조정을 볼 가능성이 있을 거다. 그리고 또 규제 완화에 대한 역설로 인해 오히려 하방 경직성이 약해짐에 따라 가격 하락폭이 나올 가능성이 있을 거다. 따라서 대세 하락장 진입이 이십오 년부터 시작이 될 테지만 이십사 년 하반기부터 그 전조 증상이 나타날 거다라고 말씀을 해드렸고, 이십사 년 유월 달에 찍었던 강의 영상입니다. 하반기 부동산에 대한 전망 영상도 마찬가지 사 분기부터 대세 하락의 전조 증상이 시작될 거고 이미 금리 인하는 선반영되어 있는 상황이다. 이미 기준금리를 인하하지 않아도 지금 인하가 되는 효과를 보고 있죠. 자, 기준금리에 따라 시장금리가 지금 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미국의 십 년물 장기 채권의 수익률에 따라 우리나라 시장금리가 거기에 반영되면서 움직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십 년물 채권금리가 지금 사 퍼센트를 넘어갔다가 다시 지금 삼 퍼센트 초중반으로 내려앉은 상황입니다. 지금 고정금리는 이 퍼센트대로 진입한 상황이고 신생아 특례대출은 일 퍼센트 초저금리로 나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기준금리가 인하가 되더라도 영향이 없을 거다. 오히려 기준금리 인하로 인해 시장에 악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매우 커질 겁니다. 경기 악화에 대한 심리가 더욱더 위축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매우 커지게 될 거다. 그리고 고점 인식이 커지게 될 겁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거래가 급감해질 겁니다. 이제 사 분기로 가면서 지금과 다른 시장이 나타나게 될 겁니다. 또한 소비가 위축되면서 시장이 급변하게 된다면 심리적 영향으로 인해 또 투매 물건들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커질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해드렸는데도 불구하고 또 멍청하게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지금 하반기 시작했는데 집값 하락 안 했는데요.
이런 얘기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죠. 자, 그러면 칠월 달만 하반기입니까? 팔월 달은 하반기 아닙니까? 십일월 달, 십이월 달은 하반기 아닙니까? 부동산은 길게 봐야 됩니다. 주식시장과 다르게 변동성이 심하지 않기 때문에 부동산 시장은 긴 호흡을 두고 천천히 봐야 됩니다. 시장이 갑자기 급변할 수도 있겠지만 시장이 점진적으로 나빠지는 현상들이 찾아오면서 시장이 악화되는 이런 상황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점진적으로 시장의 상황을 여러분들 지켜보셔야만 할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부동산 시장에 이러한 현상들로 인해서 시장의 변곡점이 찾아올 거다. 자, 지금 세계 증시가 이렇게 크게 큰 폭으로 하락한 가장 큰 여러 요인들이 있습니다. 여러 요인들. 자, 그 중에 대표적 요인들이 있습니다. 요런 영향으로 인해서 부동산 시장에도 굉장한 심리적 영향을 미칠 거다. 자, 특히 지금 세계 증시가 큰 폭으로 급락했던 가장 큰 이유는 미국의 경제지표 악화로 인해 증시가 급락했고 세계 경기 침체에 대한 아래 공포 위기가 발생될 우려가 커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주식시장은 항상 선반영되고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아직 경기 침체가 도래되지 않더라도 경기 침체가 될 우려가 커지게 된다면 시장에는 크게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죠. 자, 미국의 에스앤피 오백 지수입니다. 자, 기존에는 약 오천오백 선까지 올라갔던 지수가 급락을 했죠. 오천백팔십 선으로 약 마이너스 삼 퍼센트 수준까지 하락한 상황이다. 자, 나스닥 지수도 마찬가지 마이너스 삼 퍼센트 수준까지 크게 급락한 상황입니다. 자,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도 한번 보게 되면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 약 최대 상당히 약 이천구백 선까지 올라갔었습니다. 고가 지수 약 장중에 이천구백 선까지 올라갔다가 장중 이천사백 선까지 하락했었습니다. 그리고 연 이틀 동안 약 십이 퍼센트나 하락한 수치가 나왔었죠. 이렇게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가 큰 폭으로 하루에만 마이너스 팔 점 칠칠 퍼센트가 종가 기준 하락했다. 자, 미국의 실업률 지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의 실업률 지수 기존에 약 삼 점 오 퍼센트 수준을 계속 유지하다가 지금 연달아 사 퍼센트를 깨면서 사 점 삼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자, 직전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일 날 실업률 지표가 발표가 되었는데 칠월 달에 예측했던 것은 사 점 일 퍼센트를 예측했는데 실제 실업률은 사 점 삼 퍼센트로 크게 예상치를 상회한 수치가 나왔습니다.
자, 미국은 미국 경제의 약 칠십 퍼센트가 소비에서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실업률이 증가가 되면은 당연히 소비는 위축되고 감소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렇다면 미국 경제는 굉장히 위기감이 고조될 수밖에 없고, 미국 경제가 악화되면 세계 경제가 악화될 수 있기 때문에 미국 실업률 지표를 주의 깊게 보셔야만 합니다. 자, 사 퍼센트 수준이 실업률이 엄청나게 증가된 건 아닙니다. 다만 실업률의 증가치가, 수치가 지속적으로 높아지는 거에 있어서 그런 우려 심리가 이제 시장에 반영되고 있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미국의 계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업수당을 지속적으로 타는 그런 거래 건수를 보시는 겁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일일 날 발표가 나왔습니다. 자, 칠월 이십일, 칠월 이십일 기준 예측치가 약 백팔십육만 건 정도를 예측했는데 실제 발표된 건 백팔십칠만 칠천 건으로 예상치보다 훨씬 더 상회한 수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시장에 크게 영향을 미쳤죠. 자, 이렇게 우리가 이천이십삼 년 팔월 달부터 시장을 쭉 보게 되면, 자, 지금 직전 오 개월 동안 수치가 지속적으로 높아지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실업자 수가 계속 증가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실업자 수가 증가되면 실업률이 자연스럽게 증가되는 거고, 그러면 소비가 위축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미국 경제는 또 이렇게 위축될 수밖에 없죠. 미국의 비농업 고용 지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용률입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삼 년 이제 팔월 달 수준에서부터 쭉 보게 되면 지속적으로 낮아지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고용률이 계속 낮아지고 있다. 자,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일 날 발표가 나왔는데 예측치는 십칠만 육천 명으로 예측을 했었는데 예측치보다 훨씬 더 하회된 거죠. 십일만 사천 명으로 엄청나게 감소되고 있다. 그러니까 고용률이 계속 낮아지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고용률은 낮아지고 있고 실업률은 계속 증가되고 있고 실업 청구 건수도 계속 증가되고 있다는 얘기는 실업자 수가 증가되고 있다는 얘기죠. 그만큼 굉장히 위기가 찾아오고 있다라고 어, 대부분 투자 수요층들이 생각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미국의 제조업 지수인 피엠아이 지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십보다 하회된 수치가 나온다면 제조업 경기가 악화되고 있다라고 전망하는 지표라고 보셔야 됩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가 터진 이후 오십 이하로 지표가 내려왔죠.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기준금리가 인상됨에 따라 오십 이하로 지표가 내려왔다가 이십삼 년 잠시 상승이 되다 지금 다시 사십구 점 육이 나왔습니다. 예측치는 사십구 점 오인데 예측치보다는 조금 소폭 상회한 수치지만 아직도 오십 이하를 지금 기록하고 있다. 그래서 제조업 경기가 굉장히 좋지 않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미국 경기 침체의 지표로 활용되는 지표가 있습니다. 샴의 법칙의 지표로 활용되는데 이건 실업률을 기반해서 나타나는 경기 침체의 지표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실업률, 최근 삼 개월의 평균 실업률이 십이 개월 동안의 실업률 중에 최저점보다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이상 높은 수치가 나온다면 앞으로 경기 침체가 도래될 거다라는 샵의 법칙의 경기 침체 지표입니다. 실제로 영 점 오 퍼센트 이상 올라가게 되면 요 음양으로 기표되어 있는 게 경기 침체를 뜻한 겁니다. 경기 침체가 요 시기 때 나타났다. 그래서 영 점 오 퍼센트 이상 높아지면 이렇게 항상 경기 침체가 따라왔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지표를 보시다 보면 이천이십사 년 이번에 영 점 오삼이 나왔습니다. 영 점 오삼. 그래서 영 점 오 퍼센트 이상 초과된 상황이기 때문에 경기 침체가 앞으로 도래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게 된다라는 경기 침체, recession 지표를 보시게 됩니다. 이런 지표가 결국 심리를 위축할 수 있게끔 만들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또 공포지수라고 할 수 있는 빅스 지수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변동성 지수인데, 어, 보통 이십, 그러니까 삼십을 초과하게 될 경우에는 변동성 장세가 앞으로 더 심화될 거다라고 생각하는 투자수가 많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사십까지 찍은 상황이죠. 엄청난 변동성 장세가 예상된다. 그래서 공포 심리가 계속적으로 커지고 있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미국 지표를 보게 되면 실업률은 지속적으로 증가되고 있는 추세고 고용률은 지속적으로 감소되고 있는 추세로서 지금 경기 지표들이 좋지 않고 또 공포에 대한 여러 심리 지표들이 굉장히 악화되고 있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여러 지표들이 미국 경제뿐만 아니라 세계 경기까지 침체될 아래 공포가 계속적으로 지금 스며들고 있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지금 전 세계 인구의 약 삼십 퍼센트의 수요를 담당하는 중국, 이 중국의 수요가 지속적으로 감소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지금 중국은 경기 침체 속에 빠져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금 중국은 부양책을 활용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경기가 계속 둔화되고 있다. 특히나 부동산 가격 굉장히 낙폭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물가는 지속적 디플레에 빠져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소비 심리가 위축되고 있고 수요가 지속적으로 감소되고 있다. 자, 지금 중국 소비자 물가 상승률을 보게 돼도 지속적으로 마이너스였습니다. 그래서 디플레 심리가 계속적으로 발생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리고 이번에 이천이십사 년에 돌입하면서 물가 상승이 소폭 상승됐지만 아직도 미비한 상황입니다. 아직도. 그래서 디플레 심리가 지속적으로 자리 잡고 있다라고 보셔야 되고, 또 생산자 물가를 보게 돼도 생산자 물가는 아예 마이너스로 계속 빠져 있는 상황입니다. 마이너스 영 점 이에서 영 점 삼 퍼센트 수준에서 계속 머물고 있는 상황이다. 자, 그리고 중국의 주거용 부동산 가격을 보게 돼도 이천이십이 년을 어, 돌입하면서 이때부터 지속적 하락이 계속 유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만 하더라도 마이너스 오 점 일 퍼센트 하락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중국 부동산 가격이 좋지 않은 상황이다. 이런 상황에서 중국 주택지수를 보게 돼도 중국의 주택지수 기존에 약 십이 퍼센트까지 가장 높았던 수치가 있었는데 이천이십 년 코로나가 터진 직후에서부터 지속적으로 둔화되고 낮아지고 있는 상황이죠. 주택지수가 계속 낮아지면서 계속 하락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현재 기준 마이너스 사 점 오 퍼센트가 나왔다. 그래서 중국은 부동산 가격도 지금 악화되고 있다. 그리고 중국의 소매 판매 지수를 보게 돼도 소매 판매 지수가 지속적으로 지금 낮아지고 있습니다. 최대 십 퍼센트까지 소매 판매 지수가 높았던 시기에서부터 지금 현재 이 퍼센트 수준까지 낮아지고 있습니다. 소비를 아예 안 하고 있다라는 얘기죠. 자, 지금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오일 날 발표된 예측치를 보게 되면 삼 점 삼 퍼센트를 예측을 했는데 실제 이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엄청난, 어, 하회된 발표가 나왔죠. 그래서 소매를 아예 소비를 안 하고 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중국 지디피 성장률이 그만큼 소비가 나오지 않고 경기가 침체된 현상을 보이고 있죠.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만 하더라도 영 점 칠 퍼센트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오 퍼센트를 초과하지 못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연간 지디피 성장률 오 퍼센트 미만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커지게 되고 있다. 자, 이렇게 지금 중국의 여러 부양책을 활용하는데도 불구하고 경기가 둔화되고 있죠. 그러면 중국의 수요가 지금 소비를 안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물가도 하락하고 있고 부동산 가격도 하락하고 있고, 그죠? 또 소비 침체 현상으로 인해 수요가 감소되고 있는 상황이죠. 이런 상황에서 앞으로 경기가 미국 경제까지 침체가 된다라고 한다면 굉장한 악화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커지게 될 겁니다. 우리나라의 최대의 교역국가는 중국입니다. 중국의 수요가 감소되고 소비가 위축되면 우리나라 수출에도 문제가 크게 발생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가장 큰 영향을 받는 나라로선 우리나라가 유일하게 될 겁니다. 우리나라는 미국 그리고 중국 가장 교역국가, 최대 교역국가들이 경기가 악화되면 악화될수록 우리나라 경기도 최대치 악화될 가능성이 매우 커지게 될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일본의 중앙은행은 그동안 수년 동안 저금리 기조를 유지했었습니다. 제로금리였죠. 그래서 무이자로 일본의 은행에서 엔화를 빌려 미국같이 달러가 강세인 나라에 어, 채권, 주식에 투자하셨던 분들이 굉장히 많았을 겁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 삼월 달이 시작되고 나서 일본의 중앙은행이 영 점 일 퍼센트로 기준금리를 인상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십사 년 칠월 달, 저번 달이죠. 칠월 달에 영 점 이오 퍼센트로 기준금리를 인상합니다. 따라서 무이자에서 지금 이자가 다시 크게 발생될 소지가 매우 커졌기 때문에 그동안 차익 실현을 냈던 미국의 채권이나 주식을 처분하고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라고 하죠. 다시 일본 은행에 빌렸던 자금을 반환하는 그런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 시작되고 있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본의 중앙은행의 기준금리가 여기서 다시 영 점 이오 퍼센트 정도 다시 인상이 될 거다라는 얘기들이 돌고 있지만 다시 한번 지켜봐야만 하는 문제이다. 만약에 기준금리가 계속적으로 인상이 된다면 이런 트레이드 청산 발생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미국의 주식과 채권을 처분하고자 하는 수요가 더 많아짐에 따라 미국 증시는 더욱더 흔들릴 가능성이 매우 커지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이스라엘, 이란의 오 차 중동 전쟁 위기가 지금 계속 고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만약에 지금 이스라엘, 이란이 전쟁이 일어나고 전면전까지 발생이 된다면 국제유가는 다시 지금보다 폭등될 우려가 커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지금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 하마스 최고 지도자를 암살했죠. 그것도 이란의 본토에서 암살을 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 지금 이란에서는 보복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한 거고, 지금 이스라엘은 전면전을 예상하고 있다. 그래서 전면전뿐만 아니라 선제 타격까지 지금 생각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전쟁이 발발하게 된다면 이게 확산될 가능성이 매우 커지기 때문에 중동 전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을 거다. 그렇다면 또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국제유가가 다시 폭등할 가능성이 매우 커지게 되는 거죠. 자, 지금 이런 전쟁 위기가 고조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예전에는 국제유가가 엄청나게 폭등이 돼야 정상적이었었는데 지금 아직도 더블유티아이 기준에서 배럴당 칠십이 달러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죠. 그만큼 지금 미국의 경기 침체가 더욱더 크게 부각되고 있다. 전쟁보다. 이걸 보여주는 양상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수요가 오히려 경기 침체가 되면 수요가 감소되다 보니 원유 가격은 지속적으로 하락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전쟁이 지금 발발하진 않았지만 이런 전쟁의 위기가 고조가 되면 원래는 유가가 폭등해야 정상적인데 아직도 유가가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는 건 전쟁보다 미국의 경기 침체 우려가 훨씬 더 크게 부각되고 있다는 걸 볼 수 있는 대목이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따라서 이러한 여러 요인들이 앞으로도 잠재되어 있는 요인으로 작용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크게 보면 두 가지 형태가 나올 텐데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 그리고 전쟁에 대한 유가 상승에 대한 우려가 나올 수 있습니다. 이 둘 중에 하나만 나오더라도 시장은 크게 악화될 소지가 매우 커질 겁니다. 만약에 이 두 가지가 함께 나온다면 더욱더 시장은 위축되고 시장이 크게 위기가 찾아올 가능성이 있을 거다. 자, 앞에서도 말씀드린 대로 지금 미국 경제의 위기가 곧 세계 경기 침체의 위기이기 때문에 미국 경기의 이 실업률, 고용 지표들이 잘 나와야만 합니다. 그런데 앞에서도 보시다시피 실업률은 앞으로도 계속 증가될 소지가 매우 높아질 수밖에 없을 거고, 실업률이 증가되고 고용률이 낮아지면 소비는 당연히 위축되고 감소될 수밖에 없죠. 그러면 경기 침체 현상이 발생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그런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기준금리를 빅딜이라고 하죠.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 크게 금리를 낮춘다. 그러면 시장이 오히려 환호하는 게 아니라 시장은 경기 침체에 대한 그런 경각심, 굉장한 위기감 때문에 시장이 더욱더 악화될 소지가 매우 커지게 될 거다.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건 영 점 오 퍼센트가 아니라 오히려 영 점 칠오 퍼센트를 연달아 내려야 된다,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혹여나 만약에 그렇게 나온다면 기준금리 인하가 유동성 증가로 주택시장, 자산시장을 가격을 상승시키는 게 아니라 오히려 자산시장 가격을 악화시키고 하락시키는 요인이 발생될 수밖에 없을 거다. 그런데 여기에 만약에 전쟁의 유가가 폭등된다면, 앞에서도 보신 것과 같이 지금 유가가 배럴당 칠십 달러지만 이게 팔십오 달러 이상 올라가게 되면 크게 흔들릴 겁니다. 그리고 구십 달러가 되면 엄청난 위기감이 고조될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백 달러까지 올라갔다. 굉장한 위기가 찾아오는 겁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결국 물가 상승 압력이 더욱더 높아질 텐데, 높아질 텐데, 그러면 금리 인하가 나올 수 있을까요? 절대 금리 인하가 나오기가 어렵죠. 그렇다면 다시 금리를 동결시킬 가능성이 매우 커지게 될 겁니다. 자, 따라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앞으로 더욱더 커지게 된다면 금리를 내리더라도, 기준금리를 인하하더라도, 또는 전쟁으로 인해 유가가 폭등해서 물가 상승 압력이 높아 금리 인하가 아닌 금리가 동결된다라고 하더라도, 이 둘 중에 하나가 나오더라도 어찌됐든 간에 시장에는 크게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앞으로는 시장의 영향을 이런 곳에서 계속 잠재되어 있는 상태에서 나오게 될 거다. 따라서 금리가 동결이 된다면 기업들은 위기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도 시장금리가, 기준금리가 인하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시장금리는 미리 지금 인하가 되어 있는 상황인데 다시 동결이 되면 오히려 금리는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커지게 될 겁니다. 그렇다면 또 기업의 위기가 찾아올 수밖에 없죠. 기업의 위기는 곧 국가의 위기가 찾아오기 때문에 이 실물에 대한 타격이 당연히 예상할 수밖에 없다. 따라서 이러한 현상들이 앞으로도 잠재되어 있는 겁니다. 이러한 현상이 있는 상황에서 지금 집값 상승은 심리의 변화로 집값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 부동산 시장이다. 지금 나오고 있는 수요는 투자 수요가 아닙니다. 실수요 시장에서 지금 시장이 전개되고 있는 상황에서 높아진 금액을 주택담보대출을 풀로 받아 매입하고자 하는 수요가 증가되고 있죠. 그런데 이 집값은 이천이십일 년도의 집값으로서 대출을 끌어다가 내 집 마련하는 수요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가뜩이나 지금 고점 인식에 대한 부분이 팽배해지고 있는 상황에 대출까지 무리하게 풀대출을 받아 접근을 하고 있다. 지금 가계대출 증가율은 계속적으로 증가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주택담보대출의 비율도 계속 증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이러한 여러 가지 충격 요파가 시장에 찾아오게 된다면 심리는 훨씬 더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부동산 시장이 집값이 막 상승되다 보니까 지금 매매에 대해서 매물이 감소되는 것도 있지만 대부분, 대부분 어, 내놨다가 집값이 상승되니까 매물을 회수하시는 분들이 엄청나게 많이 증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매물 감소 현상이 여러분들 이게 지금 좋은 게 아닙니다. 매물이 감소되고 있다는 얘기는 결국엔 잠재되어 있는 매도 물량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시장이 갑자기 급변하게 된다면 그 매도 물량은 다시 시장에 출회될 겁니다. 그러면 가뜩이나 시장의 이런 심리적 영향으로 인해 위축되어 있는 상황에 갑자기 매물들이 시장에 나오기 시작한다면 엄청난 시장에 큰 충격을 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입주 물량 여파까지 생기게 된다면 지금 둔촌주공이 올해 사 분기부터 입주를 하기 시작할 겁니다. 그런 영향이 강남 일대 지금도 전세가 약세를 보이고 있는 시장으로 전개시키고 있는데, 만약에 이런 고점 인식과 경기 침체의 영향, 전쟁에 대한 유가 상승에 대한 물가 압력 영향으로 인해 심리가 위축되어 있는 상황에서 입주 물량도 늘어나고, 이런 상황에 회수된 매물도 언제든지 다시 나올 수 있는 매물로서 다시 매물이 시장에 출회가 된다면 시장은 갑자기 어느 순간 급변하게 될 겁니다. 따라서 시장의 장세가 잔잔하게 지금 시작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세계 증시가 이렇게 큰 폭으로 폭락한 가장 큰 원인은 앞으로 찾아올 수 있는 요인들이 지금 시장에 하나 둘씩 보이고 있기 때문에 미리 선반영돼서 시장에 지금 반영되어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경기 침체 현상이 반드시 발생이 될 소지가 매우 높아질 거고, 요 시기는 지금부터 하나 둘씩 나오게 될 겁니다. 그러면서 시장에 잔잔하게 이런 영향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면 결국 시장에는 다시 큰 충격을 줄 가능성이 매우 크게 될 겁니다. 그 시점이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부터 부동산 시장의 변곡이 시작되는 시작점이다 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